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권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인천 부평동 한번 나와봤어요. 여기는 일 호선, 인천 일 호선, 그리고 곧 다가올 지티엑스 B노선이 또 들어오는 트리플 역세권 부평역의 도보 칠 분 거리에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전세대 오피스텔 등기로 들어가 있고요. 총 서른다섯 세대 들어가 있는데 아마 어, 이 집 옛날에 봤는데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나온 이유가 뭐냐면 여기 금액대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좀 무겁다 하시는 분들 많으셨어요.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들은 많았거든요. 자, 할인 들어갔습니다. 특별하게 할인 들어가서 삼억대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집을 만나볼 수가 있으니까 그간 고민하셨던 분들 그냥 빨리 연락 주시면 제가 이 집 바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부평 역세권을 이용한다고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따로 주변에 솔직히 입지 설명 같은 거 해드릴 필요가 없어요. 마트부터 역, 그리고 지하상가, 뭐 학교, 관공서 전부 다 인접거리에 있으니까 생활 편의시설이 완전히 집중되어 있는 그런 곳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집이 일단 넓고요. 그리고 각각 공간마다 수납 공간까지 있다 보니까 수납 공간 많은 집 찾으셨던 분들한테 정말 안성맞춤인 현장입니다. 실입주 금액도 이천만 원만 있으면 되니까요. 제가 지금부터 전실부터 한번 꼼꼼하게 보여드려 볼게요. 자, 현관 전실부터 보겠습니다. 우측편 보시게 되면 일괄 수등 스위치 먼저 보이고요. 좌측편 보시게 되면 키 큰 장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신발장 세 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는 띄움 시공 들어가 있고 또 타일로 이쁘게 마감되어 있네요. 단차 시공 들어가 있고요. 골드 프레임의 중문도 이쁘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합니다. 들어가서 거실부터 한번 볼게요. 자, 거실입니다. 딱 봐도 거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여기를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거실부터 주방까지 길이감이 약 칠 미터가 좀 넘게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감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창문도 이렇게 통창으로 들어가 있어서 앞에 경관도 굉장히 좋습니다. 실링팬이랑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까지 무상 옵션 만나볼 수가 있고요. 바닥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통일감 있게 우드톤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게 되면 이제 티비 자리인데 티비 자리가 살짝 대리석 느낌 나는 그런 또 이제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티비도 벽걸이 거셨을 때 한 칠십오 인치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걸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가구 배치가 좀 자유스럽다라는 게 이 집의 특징인 것 같아요. 이쪽에 소파 두시고 식탁 필요하시면 식탁도 두셔도 되고, 식탁이 필요 없다 하시면은 여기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는 주방의 이쪽 조리대 겸 아일랜드 식탁으로 쓸 수 있는 공간까지 있다 보니까요. 이 가족 구성원에 맞춰서 이 집에 대한 가구 배치를 좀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인덕션도 독립형으로 되어 있는 거 일부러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죠, 요즘에. 이런 것도 좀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조리대 공간 굉장히 널찍하게 들어가 있고, 싱크볼도 굉장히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깊이감 있기 때문에 식기류가 많으셔도 문제가 없으실 것 같고요. 당연히 이쪽에 밥솥이랑 렌지 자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게 되면은 이제 규격 사이즈이기 때문에 냉장고, 김치 냉장고 들어갈 수 있게끔 들어가 있고요. 안쪽 보시게 되면은 다용도실까지 들어가 있는데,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도 워시타워 충분히 들어가겠죠. 그리고 그 옆에 추가 공간이 있으니까 재활용 같은 거 이쪽에 보관하셨다가 분리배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종 컨트롤러는 지금 이쪽에 마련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 안방으로 가기 전에 이쪽에 또 하나의 공간인 이제 팬트리 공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팬트리 공간인데 깊이감이 굉장히 깊죠. 그래서 온갖 짐, 다용도실에도 안 들어가는 짐들까지도 다 보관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가 나온다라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 이어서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안방입니다. 안방 길이감은 열자가 넘게 나오고요. 지금 침대가 완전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어서 왜 이렇게 좁아 보이지 하실 수 있는데 직접 와서 보세요. 안 좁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이렇게 배치를 했어요. 왜냐면은 이 안쪽에 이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은 또 다른 히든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딱 오시게 되면 자, 이렇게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데일리옷부터 계절옷까지 충분히 다 수납 가능하고요. 또 안방 욕실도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많이 크지는 않지만 혼자는 충분히 샤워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어서 안방 앞에 있는 두 번째 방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안방 앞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안방보다 더 커 보이죠? 맞아요. 길이감도 폭도 안방보다 더 커 보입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안방이 더 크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여기는 어린 자녀부터 성인 자녀까지 쓸 수 있는 정도의 크기의 방이 세 개가 다 있다고 보시면 좋은 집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보시고 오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 어, 제가 체크해 드리고 싶고, 이제 건너편에 있는 공용 욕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공용 욕실입니다. 욕조까지 시공이 되어 있죠. 거울 수납장이랑 조적식의 선반, 그리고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공용 욕실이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 굉장히 밝죠? 이제 햇빛이 들어오는데 이쪽 방이 남향이에요. 그래서 이 방도 크기 때문에 사실 이 방을 안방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싸우지 말고 그냥 방 골라가지고 세 개 방이 다 크니까 마음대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집도 같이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이렇게 다시 보니까 좀 감회가 새로우신 분들도 있을 거고 처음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이런 구조가 요즘 트렌드에 맞는 그런 집입니다. 옵션 사항도 굉장히 좋고 집이 커서 좋은 집이니까요. 이천만 원만 있으면 되고 삼억대부터 만나볼 수 있는 집. 자, 몇 세대 없습니다. 빨리 연락주세요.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